어깨가 회전이 돼줘야지 왼팔이 쭉 펴질 수가 있습니다. 왼쪽이 오른쪽을 끌어당기는 형식으로 스윙을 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오른쪽 어깨에서 힘을 쓰게 되면은 왼팔로 잡아당겨서 치킨인 동작을 만드는 보상 동작이 나와버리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팔로스루 때 왼팔이 쫙 펴지면서 팔로스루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스윙을 할 때 큰 원을 그리면서 스윙을 멋지게 마무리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일전에 팔로스루 때 왼팔을 쭉 펴주면서 던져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지만 아직도 자꾸 팔로스루의 원이 작아지고 잡아당겨지는 동작이 나오면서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 그런 식으로 실수가 나오고 어떻게 해야 그 동작을 교정할 수 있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팔로스루 때 자꾸 이렇게 잡아당겨지는 동작이 나오고 작은 원이 그려지는 이유는 뭐냐면요. 원인은 바로 이 오른손과 오른팔의 개입입니다. 왜 공을 치는 순간에 오른쪽을 쓰게 되면 왼팔이 접어지면서 잡아당겨지게 되냐면요. 자, 동작을 한번 보실 텐데 팔로스루 위치에서 왼팔을 펴보고 오른팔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왼손은 좀 멀리 있고 오른손은 멀지 않고 가깝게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원인입니다. 보게 되면 자, 이 손은 맞닿아야 돼요. 오른쪽에 힘을 써서 공을 치게 되면은 이렇게 와야 합니다. 오른손은 여기까지밖에 뻗어질 수가 없어요. 근데 왼손은 여기까지 뻗어질 수 있는데 이 클럽이 잡았을 때 양손으로 잡다 보니 또 왼손은 오른손보다 밑에 있다 보니 왼팔이 굉장히 많이 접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뒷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로스 동작을 했을 때 왼손은 여기 있고요. 오른손이 여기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른손 밑으로 왼손이 가야 하다 보니 왼팔이 굉장히 많이 접어져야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오른손은 가동 범위가 굉장히 적습니다. 근데 그것을 왼손으로 같이 스윙을 하려고 하니 왼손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왼손은 여기까지 뻗어질 수가 있는데요. 오른손의 가동 범위가 너무 적기 때문에 공을 오른손으로 치려고 했을 때 왼팔은 자꾸 답답하게 접어지게 되고 잡아당겨지는 동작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하고 팔로스루를 해줄 때는 왼쪽의 힘이 우선순위가 되어서 왼쪽이 오른쪽을 끌어당기는 형식으로 스윙을 할 수 있도록 해 주셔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제 뭐냐면요. 이 어깨의 회전입니다. 어깨가 회전이 돼줘야지 왼팔이 쭉 펴질 수가 있습니다. 자, 보게 되면 왼쪽이 쭉 뻗어지게끔 하기 위해서 왼쪽에 힘을 우선순위 두고 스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이 쭉 뻗어지려고 해요. 그러면은 이 왼팔과 왼손이 오른쪽 어깨를 잡아당겨줘서 오른쪽 어깨가 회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줘야 팔로스루 때 왼팔이 쭉 펴질 수 있습니다. 자, 스윙을 할 때 왼팔을 펴주기 위해서 오른쪽 어깨가 회전할 수 있도록 오른쪽 어깨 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왼팔이 펴졌습니다. 오른쪽 어깨를 힘을 써서 밀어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계속 스윙이 진행을 했을 때 몸이 자꾸 앞쪽으로 튀어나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구심력입니다. 구심력. 클럽 헤드가 던져지는 이 원심력을 버틸 수 있는 구심력. 이 구심력이 사라지게 됩니다. 왼팔을 펴주기 위해서 오른쪽 어깨에 힘을 줘서 오른쪽 어깨에 돌리게 되면 구심력이 없습니다. 몸에는 반드시 구심력이 있어야지만 원심력이 강해질 수 있고 구심점이 존재합니다. 그렇지만 이 구심력이 없게 되면은 구심점이 사라지면서 힘도 쓸 수 없고 일관성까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왼팔을 펴주기 위해서 오른쪽 어깨가 회전할 수 있도록 오른쪽 어깨에서 힘을 쓰게 되면은 몸의 힘이 다 왼쪽으로 이동을 해줘 버리기 때문에 구심력이 없어서 가지고 있는 힘을 다 던져주지 못하는 살짝만 던져주는 보상 동작이 나오게 되거나, 아니면 그걸 버티기 위해서 왼팔로 잡아당겨서 일로 더 튀어나가려고 하면 몸이 앞으로 쏠려버리게 되니 이것을 팔로 잡아당겨서 치킨인 동작을 만드는 보상 동작이 나와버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스윙을 할 때는 오른쪽 발은 계속 구심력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되고요. 오른발이 붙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힘을 쓸 수 있는 왼쪽에 힘을 쓰면서 다운스윙과 팔로스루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왼팔이 펴지는 동작 또한 왼쪽의 힘에 의해서 펴지는 것이고, 이 왼쪽이 오른쪽 어깨까지 잡아당겨서 어깨가 회전이 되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왼팔이 펴질 수가 있고, 이 왼쪽에서 쓰는 힘으로 넘어가서 마지막 클럽 헤드의 원심력에 의해서 오른발이 떨어질 수 있도록 해주셔야 강한 파워를 만들면서도 공을 똑바로 보낼 수가 있고, 왼팔을 펴주는 스윙을 하면서도 안정성 있게 공을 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공을 치는데 자꾸 잡아당겨지는 동작이 나온다면 오른쪽에 힘을 쓰지 않고 왼쪽에서 힘을 쓰려고 부단히 노력을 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오른손잡이다 보니 이 오른쪽에 힘을 쓰지 않고 왼쪽에서 힘을 쓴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연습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연습 방법은 뭐냐면요.
백스윙을 올리고 다운스윙 때 오른손을 놔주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발의 구심력을 느끼고 왼손이 쭉 뻗어주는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이때 왼팔을 스윙을 하면서 확 접어주는 것이 아닌 왼팔을 쭉 뻗어주려고 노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클럽 헤드와 손과 팔이 왼쪽 어깨를 잡아당겨서 쭉 몸이 돌아가는 것 또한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올려서 오른손 놓고요. 왼팔을 쭉 뻗어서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빠르게 스윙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 클럽을 올바르게 잡고서 스윙하는 것이 좀 무겁게 느껴진다면 거꾸로 잡고 연습하셔도 되세요. 여기서 오른손 놔주고 왼팔을 쭉 뻗어서 넘겨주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 왼쪽의 힘들이 쫙 늘어나면서 오른쪽 발까지도 잡아당겨서 스윙을 마무리할 수 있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공을 칠 때 왼팔을 펴주려고 노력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뭔가 몸이 앞으로 무너지려고 한다든지 또는 자꾸 잡아당겨주는 동작이 나오게 되면은 제가 방금 알려드린 탑에 올라가서 오른손 놓고 왼손을 쭉 뻗으면서 스윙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 중요한 핵심은 오른발에서는 계속 구심력을 느끼려고 해야 되고 왼팔이 쭉 펴지면서 클럽과 왼팔과 왼쪽 어깨가 이 오른쪽을 잡아당겨주는 느낌을 몸으로 느끼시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제가 오늘 팔로스루 때 왼팔을 쭉 펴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 왼팔이 펴지기 위해선 어깨의 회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어깨의 회전은 오른쪽에서 힘을 쓰는 것이 아니고 왼쪽의 힘에 의해서 어깨도 회전이 되는 것이니까 이 부분 꼭 신경 써서 연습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였습니다.